대역죄인 임꺽정과 청석골 적당들을 토벌하라!
네, 전하.
날씨도 좋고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이구먼. 배두령댁, 이번 분놀이에 자네 아버지가 우리를 초대해줘서 여간 반가운 게 아니야.
네.
국구경 가서 여럿이 신세 좀 지겠네.
아우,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성님. 지도 얼마만에 아비와 동생을 보는 것인지 너무 좋아요. 아참, 올 단오에는 송악산 구판에 궁궐 행차도 있답디다.
응. 음, 그렇지.
구경거리가 많을 모양이 돼요. 거기다가 남녀가 뒤섞여서 비비대기 치는 판에 별일들이 다 생긴다던데 성님, 그래도 우리 대왕당 은혜는 타야지요.
그럼 꼭 타야지.
음.
아, 대왕대비 문받아 나오는 상궁도 그네 타러 온다지.
음.
우리 재미나게 타보세나. 어서 가세, 어서 가세.
네.
황두령, 이제 청석골을 벗어났으니 이제부터는 황서방이라 부르겠소. 도중 밖에서 두령 호칭은 위험하니 그리합시다.
그럽시다. 서종사 말씀대로 하시구려. 그럼 우리 안 사람은 봉산댁, 누님은 양주댁이요. <laughs>
참, 안 식구들 삿갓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오. 황서방 듣고 있어? 임 대장께서 한 식구들 잘 보호하라고 당부하셨소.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날씨가 참 좋구려.
그렇소. 난 삿갓을 썼더니 잘 안 보여 모르겠소.
근데 아직 멀었는가? 어째 이리 멀어?
그러게 참말로 멀구먼.
아휴,
아이고 더워.
아이고, 이놈의 삿갓. 아이고, 이제서 저기 구경터가 보이네. 이보게, 여기서부터는 이 삿갓을 벗는 게 어떤가? 사람도 이렇게 많은데 삿갓 쓰고 지고 영 불편할 것 같아서 말이야.
음, 아니요, 성님. 저는 삿갓을 쓰는 게 좋겠어요. 난잡한, 난잡한 구경터에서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는 게 저는 싫어요. 그리고 어, 삿갓을 괜히 벗어서 얼굴 내놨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큰일 아니에요?
아이고, 염려도 많소. 그럴 것 없이 번거로운데 누님 말대로 합시다.
일이 조심해서 나쁠 게 뭐 있어요.
아무 일 없을 것이니 걱정 마시오. 우리 예쁜 아니 얼굴 가리는 이 삿갓은 저리 치워버립시다.
맞아.
갑시다.
네. 아우, 다리야. 아, 다리야. 우리 저기 구경터까지 길이 너무 멀, 멀어요. 우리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까요?
그럽시다.
아, 아, 삿갓을 쓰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공연히 쓰지 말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니까 창피해 못 견디겠어요.
어떤 놈이 보든지 자네만 본체만지 하면 되지 않겠는가?
그런가?
저 옆편네 좀 봐.
어?
천상에서 내려왔나 했어.
고아주머니 참 곱게 생겼구먼.
아, 더 이상 못 앉아 있겠어요. 자, 어서, 어서 일어나서 앞장서세요. 어서요. 그러면 저는 그럼 저기 성님 가시는데 따라가겠어요.
아, 그 참 괜찮다는데 그 그 참 그 같이 가오, 같이.
따라오세요.
여기 그네 났으니 그네들 드리시오.
와, 그네다! 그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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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음 그네 뛰실 행차 계시니 잠시들 기다리시오.
아니, 무슨 기고팔 놈의 행차야.
아, 대체 저놈 누구야? 저놈 가만두어?
저리 비키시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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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사람 죽겠네.
어이씨.
에?
뭐야?
아, 남녀가 하가한 것 같네, 그려.
근데 다가올 때 화난 것 같아.
어디 사는 저자일까?
참말로 곱구먼.
어?
방금 여기서 있던 놈이 어떤 놈이야?
음, 글쎄요. 아까 우리한테 와서는 청석골에서 왔느냐고 물어보고 갔는데 혹시 염려스러운 사람은 아닐까요?
아, 그놈 내 빼는 꼴을 보니 그저 안 식구들 말이나 걸어보려는 왈자 같소. 걱정들 마시고 음식들 좀 들고 계시오.
아, 글쎄 좀 수상스러우나 별일 없겠지? 그럼 우리는 술상 받으러 잠시 다녀오리다.
아니, 나 좀 보세요. 아까 그런 사내들이 혹시 또 오더라도 우리 옆편네끼리만 있으면은 말대꾸하기가 어려운데 당신 여기 남아있는 게 어떻소?
어찌 그렇게 염려가 많아. 그러다가 머리 다 쉬겠네.
아유, 그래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아닌가? 자네 못난 소리 그만 말게.
갑시다.
저기 사내 좀 봐. 잘난
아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가운데 봐.
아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갈 때가 생겼네.
여보게, 저 여자 아까 건네타던 그 선녀 아닌가? 볼수록 탐나는구려. <laughs>
지금 보니 마침 여자들 뿐인데 저 여자 잡아다가 재미나 좀 볼까?
심심하던 차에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려. 어, 여기 저리 하는구만.
아니 어디서 막대 먹은 것들이냐? 이놈들 썩 꺼져라.
<laughs> 야! 누구한테 놈자를 붙이느냐? 양반도 몰라보고 이 죽일 놈 같으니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반반한 년은 우리가 데리고 갈 테니 그리 알거라.
아이고. 아니 내가 죽일 년이면 내 놈들은 죽일 놈들이다. 내 이놈 양반이면 남의 것을 빼앗아 된다더냐? 안 된다 이놈 안 돼.
어디다 대고 바락바락 대들어 이 괘씸한 년.
안 돼. 아이고 여보시오 좀 도와주시오. 완전히 내어 잡아가오 여보시오 올게. 아이고 이러지 아이고 이러지. 아이고 천왕동이 아이고 빨리 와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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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아내를 어디로 끌고 갔단 말이냐? 내 이놈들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눈이 내 누가 어디 있어?
아이고 예. 이따 받아라. 어서 가서 혼쭐을 내주거라.
알겠소. 내 이놈들!
예, 그놈들을 죽여서는 안 된다. 옳게 많이 구해오거라.
아니, 이놈! 예! 여보, 내가 왔소. 눈 좀 떠보.
여기가 이승이요 저승이요. 내 낭군님 맞소.
그래, 나야 나 미안하오. 내가 지켜주지 못했어.
저기 저기 저놈이 나를 욕보이려고 했소.
뭐라고? 이 저주는 놈이!
오, 잡아내.
예!
목숨만은 살려줄게.
시끄럽다!
내 이놈! 내가 누군지 아느냐? 송도도사의 아들이다. 이놈이 날 죽이면 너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야. 문제 삼지 않을 테니 그냥 가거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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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 어째? 그래, 이놈 날 한번 죽여봐라. 도사의 아들로서 너 같은 놈은 앞으로 백성들에게 온갖 못된 짓을 다 할 테니 절대 살려둘 수 없다!
황두령 멈추시게! 안 돼, 안 돼. 송도 도사의 아들을 죽여서는 안 되네. 이놈을 죽이면 우리가 더 큰일이 나네. 황두령 제발 참으시게.
저리 비키시오!
어, 어떡하지? 어, 큰일이다. 어, 큰일이야. 어, 큰일 났다. 어.
부산동서 살인이 났다대.
죽은 사람이 송도도사 아들이라며?
아이고, 이제 송도가 난리 나겠네.
벌써 저 강군들 좀 봐. 저게 몇이요? 수십 명이 몰려오는구나.
몰려오는구나.
큰일 났어! 강군들 수십 명이 우리를 잡으러 이리로 올라오고 있어. 안 식구들을 업던지 끌던지 빨리 도망갑시다.
황두령, 황두령이 하필 송도 도사의 아들을 죽이는 바람에 지금쯤 송도 부중하는 난리가 났을 것이요. 몸이 성치 않은 안 식구들 데리고 지금 도망가는 것은 어려울 것이니 지금 여기서 당할 도리를 생각할 수밖에 없소. 황두령, 아무래도 안 되겠소. 우리가 여기서 상궁을 볼모로 잡고 시간을 끌고 있을 테니 지금 당장 정석골로 가서 임대장께 우리 사정을 알리시오.
나 들어갔어. 구원병을 끌고 오란 말씀이구려.
그렇소. 지금 우리 형편이 임대장의 구원밖에 바랄 것이 없소.
알겠소. 내 한 걸음에 다녀오리다.
나는 정석골 대장 임꺽정이다. 어쩌자고 이를 그 사단으로 만들었느냐? 안 식구들을 챙기라고 그렇게 일렀거늘 도대체 못 들어야 했느냐?
잘못했습니다. 지금 한시가 급합니다.
여러 두령들은 당장 출정할 준비를 하라.
네!
가자! 송도부 군관 군졸들은 내 말을 듣거라. 나는 정석골의 임꺽정이다. 목숨이 아깝지 않거든 나와서 내 칼을 받아라. 이놈들 어딜 도망가느냐!
아이고, 대장 오셨습니까?
어서 서둘러라. 안 식구들을 보교바탕에 태우고 횃불을 밝히고 떠나자.
네, 어서들 서두르게. 참, 한 식구들 삭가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게.
어서 가자.
아이고, 어서 들어오시오. 이제 살았네 그려.
대장님 덕에 모두들 무사해서 다행이요.
이제 안심하고 푹들 쉬시구려. 이제 더 이상 아무 걱정할 것 없소.
송도 유수나으리 저희가 달리골에 당도했을 때에는 이미 적당들이 답곡에도 넘어간 터라 더 이상 쫓지 못하였습니다. 송구하옵니다.
도대체 임꺽정이란 놈이 어떤 놈이길래 다들 싸우지도 않고 내빼느라 적당들을 놓쳤단 말이냐. 내 이놈들을 반드시 잡아들여 엄중히 처벌할 것이다.
전하, 정석골 화적패 임꺽정이라는 자와 그의 부하들은 송도 도사의 아들을 죽이고 대왕 대비마마의 옥체를 받은 상궁을 볼모로 관군을 우롱하며 도주하였다 하옵니다. 이는 살인죄를 넘어 전하의 조정을 능멸한 대역죄인으로 그냥 두었다가는 역모를 꾀할까 심히 걱정되옵니다. 적당의 수괴인 임꺽정과 그의 잔당들을 모두 소탕할 수 있도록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어째 그런 나쁜 놈들이 있단 말이냐? 대역죄인 임꺽정과 정석골 잔당들을 당장 토벌하라!
네, 전하.